낚싯대는 그냥 갖고 탈 수 없어서 이렇게 화물로 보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냈습니다. 제주로 갑니다.
A minute ride made me lose my way. One minute I knew my life would change. And I was hoping that you could stay. The city lights, all that remains. Oh, I hate saying goodbye. I wish the time went slow, but I know it ain't too long before we meet.
어제는 메종 글래드 호텔에서 자고 이제 김녕항으로 가러 갑니다. 여기는 저번에 하선장님하고 같이 왔던 식당이거든요. 동해식당이라고 함덕에 있는데 여기 두루치기가 맛있습니다. 두루치기. 한번 와보세요. 아, 오랜만에 김녕마리나에 왔습니다. 아, 날씨 너무 좋다. 어제는 비바람에 장난 아니었는데 참치 낚싯대인데 참치는 못 잡죠? 지금은 방어철이라고 해서 방어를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출항 준비를 합니다. 어, 항상 배터리를 체크해야 돼요. 배터리 십삼 점 칠 볼트. 와, 오늘은 새로 산 낚싯대에 요 이백오십 그램짜리 요걸로 한번 세팅해 보려고 합니다. 요거랑, 아, 어딨냐. 어, 쇼크로드는 팔십일 비짜리 하나 쓰고, 낚싯줄은 팔합사로 팔 호 쓸 거예요. 잘 안 끊어지더라고요, 이게. 튼튼하고 좋아요. 사 호 바늘 쓸 겁니다. 사 호 바늘. 그리고 지금 베이트. 자, 출항 준비 위해서 다 켜줍니다. 이것도 한번 바꿔야 되는데 출항을 한번 해볼까나. 이런 것도 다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넣어주는 게 좋아요. 출항 하려면 할 게 많습니다. 출항 신고합니다. 출항 신고. 아, 또 뭐 찾을 수 없대냐. 참. 이거 참 정부 시스템 힘들어요, 이것도. 오늘은 스텝이 없어서 아, 세일을 못 올리고 그냥 낚시만 할 예정으로 출항을 합니다. 자, 나가봅니다. 어, 제주도는 나가면 바깥쪽이 대부분 암초예요. 그래서 어, 나갈 때 최대한 옆으로 붙으면 위험합니다. 그래서 섬하고 직각 방면으로 보통 나가요. 지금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예전에도 이렇게 나갔던 이유가 이쪽이 대부분 다 암초라서 괜히 이쪽으로 갔다가 문제가 생기면 밀려날 수 있어요. 큰 사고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나갑니다. 지금 오토파일럿 맞춰놓고 일단 지깅 안 하고 움직이는 동안 한번 트롤링 한번 진행해 보려고요. 트롤링은 이거 진짜 오래된 건데 그냥 씁니다. 아까워서. 자, 빠뜨렸습니다. 보통 빠뜨리면 저는 한 이백 미터 내려요. 보통 막 내려가고 있거든요. 한 이백 미터 내리고 배가 가면서 잡으면 됩니다. 아, 낚싯줄이 좀 삭았네. 그 다음에 혼자 운영하게 되면 단거리 운영할 때 세일 올리는 게 의미가 없어요. 장거리 운영할 때는 하지. 파도가 한 삼 미터 정도, 이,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너울이. 아마 배가 앞에 있다고 이러는 겁니다. 왼쪽에 있네, 배가. 아, 저 배 오는 것 때문에 있습니다. 낚싯배 하나가 크게 지나갔습니다. 아, 파도가 너무 높아. 힘드네. 다시 가라. 안녕. 백 미터만 내려야 되겠어요. 너무 힘들어. 백 미터 내려도. 제 뒤로 저렇게 낚싯배 한 대가 갑니다. 트롤링 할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다른 배가 지나가면서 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그네에서 제가 지금 짧게 잡고 있어요. 원래 장거리 항해할 때는 막 이백오십 미터, 삼백 미터 내리거든요. 어, 저기 갈매들 엄청 모이네?
Not take for granted or minimize who I am. Oh, oh. I'm a, I'm a, I'm a bee. Give me space to conquer new heights.
기간 한번 보러 왔어요. 음. 냉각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혹시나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중간중간에 한 번씩 봐줍니다. 그 물건도 많이 떨어지니까 지금 다 떨어져 있죠, 저것도. 요 배는 이렇게 썬루프가 있어서 썬루프 열면 엄청 밝아요. 아, 요 배의 장점이죠. 저렇게 달리면 물건 다 떨어지고. 야, 전투식량 저 거제도, 거제도 갈 때 산 건데 아직도 있어요, 저거. 제가 오키나와 같은 데 한번 가보려고 산 건데, 어, 포기를 했어요. 왜 그러냐, 가질 못하는 게 아니라 가는데 일주일, 오는데 일주일, 이 주 동안 이렇게 바다에서 통신 안 되는 환경에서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먹고는 살아야 돼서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나중에 은퇴하고 나면 한번 갈만 할 것 같아요. 항 다 왔으니까 이제 낚싯줄 걷고 들어갈 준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결국에 안 걸리네. 아, 자, 접어봅시다. 저희가 김녕항입니다. 여기 보면 풍력발전도 엄청 많죠. 이쪽에. 이쪽이 유난히 많아요. 저쪽도 있고 저쪽도 보이죠. 오전이 잘 잡히더라고요. 오전에 약간 새벽 시간? 그럴 때가 잘 잡히는데 일단 오늘은 실패입니다. 그냥 무사히 항까지 그래도 귀환했습니다.
Yeah, lovable, 'cause it's not in the performance, no. Feel no need to explain. I'll say it all again. Now you don't have to show them anything, anything, anything.